프리미어리그 3라운드 텐하흐의 맨유와 슬롯의 리버풀이 일찍부터 만났습니다. 3라운드 최고의 빅매치인 노스웨스트 더비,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 가볍게 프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맨유는 개막전 풀럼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기분 좋은 출발을 했으나 2라운드 브라이튼을 만나 패배하면서 1승 1패 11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맨유의 부상자 명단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메이슨 마운트는 확실치는 않지만 부상이 의심되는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외 레니요로, 루크쇼, 호일룬, 말라시아 그리고 린델로프까지 부상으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합니다. 상대적으로 수비에 많은 부상자들이 몰려있는 아쉬운 상황입니다. 맨유의 예상 선발 라인업을 짚어보겠습니다. 아마 지난 경기와 비슷한 라인업이 구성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메이슨 마운트가 부상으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게 되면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마운트 자리에 위치하면서 이적생 지르크지의 선발 데뷔전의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중앙 수비에 맥과이어 대신 신입생 더리흐트가 출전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더리흐트가 아직 최적의 몸 상태가 아닐 가능성이 높고 맥과이어 또한 지난 경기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맥과이어가 그대로 선발 출전할 것 같습니다. 원정팀 리버풀은 개막 2연전 2연승을 거두면서 2승 0패 득실차에 밀려 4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입스위치와 브렌트포드라는 상대적 약팀들을 만나기는 했으나 새로운 감독 밑에서 산뜻하게 시즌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리버풀의 부상자 명단도 한번 보겠습니다. 리버풀은 9월 중순쯤 복귀할 것으로 보이는 커티스 존스 외에는 부상자도 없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즌 초반 분위기와 선수들의 몸 상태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리버풀입니다. 리버풀 또한 큰 변수가 없다면 지난 경기와 동일한 라인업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1라운드에 코나테 대신 콴사가 선발 출전한 것 외에는 2라운드 동안 라인업에 변동이 없었던 리버풀인데 두 경기 동안 4득점과 0실점, 공수 밸런스가 꽤나 완벽하게 맞춰진 듯한 모습입니다. 지난 시즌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엔도의 자리에 이번 시즌에는 흐라벤베르가 슬롯에게 선택받았는데 그 위치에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런 선발 라인업이 구성된다고 했을 때 맨유는 리버풀의 역습을 어떻게 막아낼지 고민해야 합니다. 리버풀의 지난 브렌트포드와의 경기 첫 번째 득점 장면입니다. 상대 코너킥 상황에서 떨어진 공이 살라를 거쳐 조타에게 떨어집니다. 여기서 조타와 상대 수비 2대2 역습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데 루이스 디아즈가 상대 수비 2명 사이로 움직여줍니다. 그리고 조타는 그 타이밍에 상대 수비가 건들지 못하는 방향으로 기가 막히게 패스를 넣어주죠. 디아즈는 이 공의 속도를 살려 그대로 마무리합니다. 리버풀이 클롭 때부터 가지고 있던 컨셉이자 가장 강한 무기인 역압박 이후 카운터 어택은 슬롯 체제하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살라, 디아즈, 조타로 이루어진 쓰리톱은 이 툴에 굉장히 적합한 선수들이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그 핵심은 바로 부상에서 돌아온 조타입니다. 조타는 슬롯 감독 체제 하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꾸준히 선발 출전하고 있습니다.
누네스보다 뛰어난 연계 능력을 가진 것에 더불어 마무리 능력까지. 조타는 두 경기에 나서 1골 1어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맨유는 저런 역습 상황을 맞게 된다고 가정했을 때 아마 카세미루가 최종 수비를 보호하며 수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카세미루는 기본적으로 발이 빠른 편은 아닌데다가 92년생, 올해로 32살입니다. 주력이 느려지는 것은 기본이고 수비적인 면에서 점점 역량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표본이 많지는 않지만 이번 시즌 카세미루의 수비 스탯을 보겠습니다. 태클 성공률과 가로채기 부분이 영 좋지 않습니다. 이런 카세미루가 맨유의 최종 수비를 보호하면서 디아스, 조타, 살라로 이어지는 빠른 역습을 막아내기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맨유는 이선 자원들의 경기력이 올라와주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지난 경기 디알로가 득점하기는 했으나 맨유의 주력 이선 자원들인 래시포드, 가르나초, 마운트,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경기력이 전혀 올라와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현재 맨유의 전술에서 부페가 제로톱으로 나오거나 지르크즈가 최전방에 있을 때에는 좌우 측면 공격수들의 득점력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래시포드와 가르나초는 각각 최근 커뮤니티 실드와 개막전에서 빈 골대에도 득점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더군다나 리버풀처럼 경기를 주도하는 상대와의 경기에서 맨유는 한 번 한 번의 찬스를 놓치지 않는 것이 더더욱 중요합니다. 지난 시즌 FA컵 결승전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맨유가 한두 번의 찬스를 살림으로써 승리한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시즌 첫 노스웨스트 더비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정리해보자면 한 번 온 기회를 놓치지 않는 리버풀의 카운터 어택에 대한 맨유의 대처, 그리고 한 번 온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는 맨유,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